원주 혁신도시 조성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. 이전 대상 열두 곳 기관 가운데 열 곳이 원주로 옮겨와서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인구 증가와 지역 발전의 전기가 될 것이라는 애초 기대가 무색할 정도로 썰렁한 모습입니다. 보도에 박성은 기자입니다.
신축 상가 건물이 촘촘하게 들어서 있습니다. 일 층엔 여러 점포가 들어서 있지만 이 층부터는 대부분 비어 있습니다. 부동산 투자와 상권 형성이 가장 뜨거울 것으로 예상됐던 원주 혁신도시의 현재 모습입니다. 모두 열두 개 공공기관이 이전하는 원주 혁신도시입니다. 공공기관 이전이 마무리 단계에 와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거리는 썰렁하기만 합니다. 큰 기대를 걸고 혁신도시에 투자했던 자영업자들은 사람 자체가 없는데 무슨 장사가 되겠냐며 한숨을 쉽니다.
처음부터 뭐 잘 될 거라 생각은 안 했지만 그 생각보다는 많이 안 되죠. 기관 사람들이 좀 단체 회식도 좀 오고 해야 되는데 집이 서울이다 보니까 빠져나가는 경향이 너무 많죠.
현재 원주 혁신도시 공공기관들의 직원 이주 비율은 삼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. 전체 직원의 삼분의 일만 원주에서 출퇴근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나마도 대부분 직원 혼자 이주했을 뿐 가족과 함께 원주로 터를 옮긴 직원은 많지 않습니다. 투기 자본이 유입되며 천정부지로 오른 임대료도 한몫하고 있습니다. 혁신도시에서 방 두 개짜리 집을 구하려면 전세 보증금이 팔천만 원이 넘습니다. 나홀로 이주한 혁신도시 직원은 세부담을 덜기 위해 도시 외곽에 거처를 구하고 있습니다.
실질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첫째적으로는 금액인 거죠. 월세에 대한 부담, 부담감. 그게 가장 큰 이유고, 추후적으로는 아직 생활권이 형성이 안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
혁신도시의 공동화 현상을 막기 위한 각 기관의 동반 이전책 개선과 원주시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. G one 뉴스 박성은입니다.